안녕하세요. 원삼박사 부동산입니다. 용인 원삼 SK 하이닉스 공사가 한창 진행 중에 있는 용인시 원삼면 목신리에 다녀왔습니다. 모두가 찾으시는 계획관리지역에 바닥공사가 완료된 토지로 네모 반듯하며 SK 하이닉스 메인도로에 길게 접해 있고 SK 하이닉스 공사 현장과는 차량 이, 삼 분 거리로 바로 인접해 있습니다. 투자는 물론 실사용으로도 최고의 조건입니다. 용도는 계획관리, 지목은 답, 평당 가격은 오백만 원, 면적은 구백칠십삼 평, 매매 가격은 사십팔억 육천오백만 원입니다. 용인 SK 하이닉스 개발과 세종 포천 고속도로 완공 시 더 큰 지가 상승을 기대할 수 있는 매물입니다. 궁금하신 점 편하게 문의주세요. 감사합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려요.